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자, 기체 반응 법칙은 이제 기체에 관한 법칙입니다. 기체에 관한 법칙. 게이 류삭이라는 사람이 이런 실험을 해요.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가 반응하여 새로운 기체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 수소랑 산소가 반응해서 수증기가 될 때, 원래 물이 되긴 하는데 물이 수증기일 때 말하는 겁니다. 수증기는 기체니까. 부피비가 이 대 일 대 이로 반응해요. 항상. 항상 이 대 일 대 이. 왜 그런지는 이것도 잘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사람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항상 이 대 일 대 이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잘 해석한 사람은 아보가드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거는 아보가드로가 이런 분자를 이용해서 설명을 한 거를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게이 류삭은 일단 실험을 열심히 해가지고 아, 이 대 일 대 이네 항상 요거를 알아낸 거예요. 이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왜 그러는지는 아보가드로가 이제 알아낸 거고. 아무튼 보니까 만약에 실험을 첫 번째 실험은 이 대, 아, 십 대 오를 했더니 남는 애가 없죠? 그럼 다 반응한 거예요. 다 반응한 거예요. 그쵸? 근데 수증기가 십만큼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부피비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이 대 이죠. 그쵸? 근데 이걸 늘려봤어, 얘를. 그럼 늘리면은 만약에 이십이랑 오니까 이십오 나오는가 해보는 거야, 그렇게. 근데 해봤, 해봤더니 수소가 십이 남았어요. 그러면 반응한 거는 십이죠, 십? 십 대 오 대 십으로 또 이 대 일 대 이가 됐고, 수소는 이십으로 하고 산소를 이십으로 늘려봤어. 그럼 뭐 한 사십 나오나, 수증기가? 이게 더하면 사십 나오나? 해봤는데 산소가 십이 남았어요. 이거 마찬가지로 이십 대 십 대 이십인데 부피비는 이 대 일 대 이죠? 음, 언제나 이렇게 일정하더라, 일정하더라 이런 걸 알아냈고, 근데 이 기체의 부피와 분자의 개수하고의 관계를 이런 거를 아보가드로라는 사람이 알아낸 거예요. 아보가드로는 이런 걸 알아냅니다. 만약에 부피가 똑같으면 이렇게 온도도 같고 압력도 같은데 부피도 같으면 잘 봐. 이 수소, 요게 분자야, 분자. 수소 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도 산소 분자가 몇 개 들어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같은 부피 속에 같은 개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여기에도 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들어있어요. 그게 이제 아보가드로 법칙입니다. 이게. 근데 저거는 근데 왜 저렇게 되냐면 이게 기체의 특징인데, 만약에 고체면은 입자가 이렇게 빽빽하게 있을 거야. 고체면. 그러면 이 알갱이가 커졌어요. 원자가. 그럼 고체면은 부피가 어떻게 되겠지? 부피가?
커져요.
커져요. 그러니까 입자가 다르면, 입자 종류가 다르면 부피가 달라요. 근데 기체는 이 얘랑 얘 사이에 빈 공간이 많지, 빈 공간이. 그러니까 빈 공간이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입자가 커져도 빈 공간을 더 차지하면 되니까 전체 부피가 커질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기체 같은 경우에는 온도 압력이 일정하면 같은 부피 안에 같은 개수의 분자가 들어있습니다. 종류가 달라도. 응? 모든 기체라고 했으니까 종류에 상관이 없습니다. 기체 종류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분자가 같다라는 거지 원자가 같다라는 건 아니에요. 원자는 여기 암모니아는 보면은 한 분자당 원자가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있기 때문에 원자 수는 전체 따지면은 육, 사, 이십사 개가 있겠네. 여기는 이제 열두 개씩 있는데 원자 수가 같다라는 게 아니라 분자 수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가 뭘 의미하냐면, 잘 봐. 이 부피 대 일 부피가 반응해서 이 부피가 생긴다라는 거는 부피가 개수비랑 같은 거니까 여기 부피비가 이면 분자수도 이만큼 있다라는 거예요. 부피비가 이 대 일 대 이잖아. 그러면은 분자수 비도 이 대 일 대 이라는 거야. 근데 이게 계수비도 되죠. 계수 여기 두, 이 대 일 대 이. 이 계수비도 됩니다. 기체의 경우에는 이 대 일 대 이가 분자수비이면서 부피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질소가 기체고 수소도 기체고 암모니아도 기체거든요. 그럼 이게 일 대 삼 대 이인데 부피비도 일 대 삼 대 이로 반응한다라는 거예요. 계수비가 부피비랑 같다.
수소 대 염소 반응에서 염화수소 기체 발생할 때도 일 대 일 대 이인데 부피비가 분자수비랑 같다. 그 다음에 질소와 산소가 반응해서 이산화질소가 만들어질 때 일 대 이 대 이인데 그러면 분자수비도 일 대 이 대 이고 요 앞에 계수비 있죠? 일 대 이 대 이. 이게 동일하다. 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닌데 그냥 처음 들으면 좀 어려워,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 별로 어려운 건 아니야. 자, 봐봐. 기체 반응의 법칙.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가 반응하여 새로운 기체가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비가, 부피비가 부피 사이에는 간단한 정수비가 성립한다. 이게 기체 반응 법칙이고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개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쓰세요. 따라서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반응에서 각각의 기체 부피비는 어, 계수비랑 같습니다. 분자수비라고 되구나. 분자수비랑 같습니다. 분자수비랑 같다. 그래서 수소, 산소, 수증기 반응할 때 이 대 일 대 이의 부피비로 반응하고요. 질소, 수소, 암모니아는 일 대 삼 대 이고, 염화수소는 일 대 일 대 이고, 이산화질소는 일 대 이 대 이로 반응합니다. 뭔가 좀 잘 모르는 것 같은 거 같아서 십삼 번만 같이 풀고 나머지 문제 풀게요. 자, 이게 박스를 이렇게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그려놓은 거는 부피가 이 대 일 대 이라고 표현해 준 거야, 이게. 어? 요게 이게 부피야, 부피. 이게 부피비는 얼마? 이 대 일 대 이. 그 다음에 육십 밀리리터를 충분한 양의 산소와 완전히 반응시킬 때 반응하는 산소 부피. 수소와 산소는 몇 대 몇?
이 대 일,
이 대 일이죠. 그럼 육십을 넣었어, 수소를. 그럼 산소는
삼십,
어, 삼십이지. 이 대 일이니까 그렇죠? 삼십 밀리리터. 수증기는
육십.
육십이죠. 이 대 일 대 이니까 육십이죠. 그쵸? 그 다음에 십사 번도 조금만 할게요. 십사 번. 십사 번에 보시면 어, 다른 거는 이렇게 뭔가 빈칸이 있는데 여기 빈칸이 없잖아. 여기. 여기로 보고 하는 거야. 반응하고 남은 게 없고요. 생성된 애는 사십이래. 그러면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이니까 부피비가 어떻게 돼요? 이 대 일 대 이죠? 이해하시죠?
네.
어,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푼다. 자, 나머지 안 푼 거 십이, 십사, 십오, 십육 문제 한번 풀어보십시오.
다 했나요? 자, 봅시다. 기체 반응의 법칙에 따르면 반응하는 기체와 생성되는 기체 사이에 일정한 부피비가 성립한다. 맞고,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반응에서 각 기체 부피비는 분자수 비와 같다. 맞고요. 그러니까 부피가 두 배면은 분자가 두 배 있는 거야. 이 비율이 맞고요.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인 반응에서 반응하는 기체의 부피를 합하면 항상 생성이 되는 기체 부피와 같다. 아니야. 뭐 어쩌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대 일 대 이니까 생성물이 이거 삼이 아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요 말은 틀렸고요. 온도와 압력이 일정할 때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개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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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오. 그 다음에 아까 십삼 번 했고 십사 번에 부피비가 이 대 일 대 이예요. 여기도 이 대 일 대 이겠죠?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요 부, B는 십만큼 반응하면 얘 이십만큼 반응하니까 남는 애가 A가 이십이 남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 대 일 대 이입니다. 이 대 일 대 이. 그러면 요거는 이제 십오만 반응하겠다. B는 십오만 반응하겠죠. 그쵸? 썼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가 반응해서 완, 생성되는 C의 부피를 구하시오. 이 대 일 대 이입니다. 이 대 일 대 이. 그러면은 이거 다 반응할 수 있어. 이거 다 반응하면 얘는 절반, 삼십오 밀리리터 반응하면 되잖아요. 뭐 결국에 이 대 이니까 C의 부피도 칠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질소와 수소가 반응하여 암모니아 기체 사십 밀리리터가 생성되고 이십이 남았다. 그럼 이십이 남았다라는 거는 육십만 반응했다라는 소리예요. 이해하세요? 어? 팔십 넣었는데 이십이 남았으니까 육십만 반응한 거잖아. 그러면은 부피비는 이십 대 육십 대 사십이니까 일 대 삼 대 이가 되겠죠. 어. 이십 대 육십 대 사십이니까 일 대 삼 대 이가 되겠죠. 이거 알겠어요? 그 다음에 수소와 염소 기체 이렇게 반응해서 염화수소 기체가 생성될 때, 어, 기체 종류와 부피를 구하시오. 이거는 근데 반응식을 알아야 됩니다. 봐봐요. 옆에 써있긴 한데 수소랑 염소랑 반응해서 염화수소 에이치씨엘이 몇 개 만들어지겠니? 요거 두 개니까 요 앞에 이라고 써야죠. 그쵸? 이렇게 쓰시고 계수비가 부피비를 의미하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이의 부피비로 반응해요.
그러면 요거 사백에 백인데 백만 반응해서 염화수소는 이백이 나오겠죠. 이해하시죠? 어? 아, 남는 기체를 물어봤구나. 염화수소를 물어본 게 아니라 생성될 때 남는 기체의 종류와 부피. 그러면 수소가 백만 반응하니까 수소가 삼백이 남겠다. 음, 수소 삼백 밀리리터가 남습니다. 그쵸? 수소 백만 반응하니까. 요거는 탐구 문제가 없구나. 자, 삼십이 쪽이요. 이십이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 해보시고요. 삼십이 쪽. 자, 이거 문제 같이 풀죠. 이십이 번에 기체 반응 법칙이 성립하려면 반응물과 생성물이 다 기체여야 해. 기체. 근데 이건 기체, 기체인데 이거 기체고요. 이거 기체, 기체, 기체고요. 일 번, 이 번 하셔야 되는데 탄소는 고체예요, 고체. 탄소는 상온에서 고체입니다. 그래서 이건 안 되고, 마그네슘도 고체고, 요거 둘은, 요건 기체인데 이건 고체고, 이거 고체고, 고체고, 요거 다 고체네, 이거는. 이거 다 고체고. 그치, 기체들끼리만 반응할 때 부피비가 일정한 거야. 그다음에 일 번, 이 번 하셔야 되고요. 예, 이십삼 번에는 여기 남는 애가 없죠? 그러면 이 대 일 대 이의 부피비로 반응하는 거고, 이 대 일로 반응해야 되니까 이십 반응하면 여기 사십 반응해야 되거든요. 그럼 남는, 남는 애가 수소가, 수소가 십이 남을 거고요. 이 대 일로 반응하니까 여기에 사십 반응하면 요거 사십만 반응해야 되거든요. 그럼 산소가 십이 반응하고 이 대 일 대 이니까 요건 팔십 나옵니다. 옳지 않은 거 찾아야 되는데, 사 번에서 실험 이에서 수소기체를 더 넣으면 수증기가 증가하는 게 아니죠. 왜냐면 남는 애는 수소니까 산소를 더 넣어줘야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이십사 번에 거의 부피비가 이 대 일 대 이라고 지금 써져 있는 겁니다. 이 대 일 대 이라고. 반응 전후 물질의 총질량 같다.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하고요. 각 기체 일 부피에 포함된 분자 개수 같다. 맞죠? 분-, 분자 개수가. 이 분자 수는 같은 거지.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이 대 일의 부피비로 반응하는 거고, 일 대 팔은 질량비예요. 질량비. 일 대 팔은 질량비입니다. 부피비가 이 대 일 대 이면 분자수비도 이 대 일 대 이고, 수소기체 부피와 생성, 수, 생성되는 수증기 부피는 같다. 왜냐면 이 대 이니까 어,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일 대 삼 대 이의 부피비로 반응합니다. 지금 일 대 삼 대 이로. 반응 전후 분자의 종류와 개수 안 같지. 만약에 원자라고 써져 있으면 맞는데 분자는 안 같습니다. 질소 분자 한 개는 사-, 수소 분자 세 개랑 반응하는 게 맞고요. 질소 이십 밀리리터가 모두 반응한다고 치면 일 대 이니까 이건 사-, 암모니아 사십 나와야 됩니다. 그쵸? 니은 디귿 사 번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에 자, 염화수소가 에이치씨엘인 걸 아셔야 하고, 그러면 얘가 두 분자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 번처럼, 어, 사 번처럼 그림 그리셔야 됩니다. 그 박스 하나는 부피 일을 의미하니까 에이치씨엘 이 부피가 생성돼야 되거든요. 네, 사 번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피비가 지금 일 대 이 대 이죠. 이렇게 반응하면은 음, 산소가 삼십 반응할 때 질소는 십오만 반응하고, 그 다음에 이산화질소는 삼십 나옵니다. 예, 이산화질소 물어봤으니까 삼십 나오는 거니까 삼 번이죠. 그쵸? 자, 삼십삼 쪽에 삼십 번이랑 이 번, 서술형 문제 삼십 번이랑 그 다음에 이 번, 실력 문제 이 번 이거 풀어봅시다. 자, 음, 푼 것 같긴 한데요. 자, 지금 일 대 삼 대 이의 부피비로 반응하고 기체잖아요, 다. 그쵸? 그러면은 반응식으로 나타낼 때 이거 엔투라고 써야 돼. 엔투, 그치? 엔투 일이랑 수소는 에이치투가 삼 부피. 여기 일은 생략이에요. 반응하여 이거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가 엔에이치 쓰리인 줄 아셔야 됩니다. 이 부피 나오는 거고. 그럼 질소기체와 수소기체가 이렇게 반응했을 때 반응하지 않고 남는 기체 종류와 부피를 구하시오. 어, 질소와 수소는 일 대 삼의 부피비로 반응하죠? 부피비로 반응함으로 얘는 이제 질소는 십 밀리리터, 수소는 삼십 밀리리터 반응하겠지? 그러면 이제 질소 십 밀리리터, 그 다음에 수소 삼십 밀리리터가 반응하고 질소 오 밀리리터는 뭐 남는다. 이렇게 써야죠. 질소 오 밀리리터 남습니다. 남는 기체 종류와 어, 부피를 써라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소기체와 질소기체가 반응하여 암모니아 기체가 생성될 때 기체, 반응한 기체와 반응 후 남은 기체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남은 부피가 없는 애가 다 반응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수소 대 질소는 삼 대 일의 부피비로, 삼 대 일의 부피비, 삼 대 일인데, 그러니까 지금 수소가 삼이니까 질소 얼마야? 삼이지, 삼. 어, 그러면은 남는 질소, 질소기체, D에서는 수소기체가 모두 반응, 모두 반응하는 거는 이거 수소죠. 여기서는, 그쵸? 삼 대 일이니까. B점에서 반응 후에 질소기체 육 밀리리터가 남는다. 이게 삼 대 일이에요. 이거의 삼분의 일이면 육 밀리리터, 이거 육 밀리리터 반응하는 거죠? 그러면 십이 넣었으니까 육이 남겠죠? 맞죠? 암모니아 기체가 가장 많이 생성되는 것은 C 지점이다. C지, C. 왜냐면은 얘는 수소가 삼만 반응하는 거고 얘는 수소가 육만 반응하는 거고, 이것도 삼 대 일이니까 음, 삼십육, 삼십육, 육. 요거의 세 배. 육, 삼, 십팔. 요거 십팔까지만 반응합니다. 삼십육 다 반응 안 하고. 어찌됐건 수, 얘가 제일 많이 반응하는 거지, C가. 그래서 니은 디귿 사 번 고르시면 되겠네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정 성분비 법칙, 기체 반응의 법칙 풀어봤고, 에너지 출입은 좀 양이 많고요. 자, 사십일 쪽에 한번 펴봐 주시고, 어, 뭐 되어 있는 거 있나? 사십일 쪽에?
네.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늘 배운 데까지 할게요. 일 번부터 어, 십구 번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단원, 단원 문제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갔다 오세요.
화장실 좀.
요거 오 번 틀린 사람 요거 좀 봐주시고 오 번, 오 번만 풀게요. 네. 그 다음에 어, 메테인이 연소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는 반응식이다. 연소할 때 산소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 탄소 있고 그러면 이산화탄소 생기고 수소 있으면 물 생기는 거고, 개수를 맞춰야 되는데 요 앞에 이 써야 됩니다. 이. 왜냐면 지금 수소가 네 개니까. 그 다음에 산소 두 개랑 두 개니까 요 앞에 이 쓰고 이렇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아, 이렇게 한다라고 되는 거구나. 미안. 여기 밑에서 맞추는 거구나. 밑에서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요건 일이고 요거는 이, 오, 이 이렇게 써야 되고, 요거 일이고요. 여기는 이제 에이치 투. 아, 이만 쓰면 되는구나. 기역을 여기다 쓰라고 돼 있군요. 네, 기역이 오, 이고 여기다 이 쓰면 됩니다. 이해하시죠? 옳지 않은 거 골라야 되는데, 기역, 니은 맞고, 디귿 일 맞고, 리을 이 맞고, 미음이 이가 아니라 미음은 일입니다. 일. 오 번. 나머지는 대부분 다 맞, 잘 맞췄기 때문에 풀질 않을게요.